미쳐버리겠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 그러면 선생님이 수원을 2시간 하고 그 다음에 수투하고 기하가 1시간씩이니까 4시간만 있으면 됐잖아. 근데 이제 그렇게 깔아버리면 2시간, 2시간에 2시간이 더 필요하고 6시간이 필요해지는 거잖아. 그죠?
네.
근데 뭐 선생님이 무빙 하라잖아요? <laughs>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고민이긴 해요. 정말 뭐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laughs> 아무 생각이 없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그냥 1학기 다 그냥 아예 <laughs> 인터넷 강의로 돌아갔으면 좋겠. 아싸리 그랬으면 내가 차라리 반년 책임지고 다 가르쳐버리겠다 이런 생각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어쨌든 학교에서 과제나 이런 거 내주고 수행평가 뭐 평가할 거다라고 하는 거 있으면 빨리빨리 알려줘 나한테. 그리고 뭐 하라고 했는지도 좀 말해주고. 그래서 뭐 하라고 하는 거 있으면 뭐 하라고 한 거 있니?
네, 있는데 괜찮아요.
안 봤어 아직도? 너 저번 주도 안 봤다며.
에?
저번 주도 안 봐가지고 알아온다고 했잖아.
학교에서 시킨 거요?
어.
아, 있어요.
뭐?
근데 1학년 거
1학년 거 복습?
네, 1학년 거 복습해오라던데 문제 풀어오라고.
재능고는?
저희도 1, 6개월, 6월, 6월, 9월, 11월이랑 고2 3월 프로그램 저희도.
뭐가 있지? 가르쳐주지도 않고 풀어오래?
아니 고1 6, 9, 11이랑 고2 3월이요.
그니까 고2 3월?
네.
의미 없어 하지마. 뺏겨 그냥.
다 했어요.
다 했어.
네.
아, 문제도 더럽게 어렵잖아. 쓸데없이 이상한 문제들만.
20, 20. 네.
의미 없어요. 짜놓은 애는 없어?
지수 예수.
뭐 인터넷 수업 하냐?
아니.
다른 분은 한다던데.
EBS 들어.
그냥 EBS 들어가서 봐라.
네.
저희는 수학 그냥 문제만 풀고 오래요.
알겠습니다. 자, 보자. 아, 진짜 어찌 해야지 모르겠네. 별 극단적인 방법을 다 생각해낼지도 몰라요, 선생님이 아마.
밤 10시 넘어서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건 원장님 허락 안 하시고 내가 나를 갈아 넣겠지.
아,
아침 8시부터 수업해가지고 밤 10시까지 수업하고 막 주말에.
아 주말.
지금도 지금 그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세 달을 그렇게 해가니까 아픈 거야. 김밥 한 줄 먹었거든 내가. 편의점 김밥. 먹고 이틀 동안 떼굴떼굴 굴러 링거 아침마다 링거 맞고 오고 그랬었거든. 내가 수업 가끔 빼긴 하는데 수업 빼놓고 뭐 선생님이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기도 하고, 그래도 열심히 하지 않았니? 좀 이해해 주렴 뭐 이런 말을 하는 거기도 하고. 어쨌든 그 진도랑 <laughs> 정말 미칠 것 같은데 선생님이 어떻게든 최대한 이렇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짜볼게요. 방 옮길래? 스투방 <laughs> 미적방 하나 저쪽으로 옮길래? 아무튼 그렇습니다. 알겠어요. 자, 407번으로 가죠. 자, integral xfx dx가 저거랍니다. 네, fx를 찾으래요. 근데 나는 지금 봤더니 맞니? 자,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거야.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지금 적분이 돼요, 안 돼요?
몰라요.
몰라요. 나는 fx는 적분하면 large fx거든요. 근데 x 곱하기 fx를 어떤 바보들은 xfx의 부정적분이 2분의 1 x제곱의 large fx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냥 이거 더하기 c라고 할게. 이거 맞니 틀리니?
틀렸어요.
틀렸어? 왜 틀렸는지 얘기해 볼 수 있을까, 민규야? 오동이 틀렸다고 하니까 틀린 것 같아서 그냥 틀렸다 했어?
응.
PD?
선생님이 물어보시니까.
뉘앙스가 선생님의 질문의 뉘앙스가 틀린 거구나. 짠아, 왜 틀린 거야?
오, 곱이어서.
곱이어서. 우동.
저런 건 안 배웠어요.
저런 건 안 배웠어요. 니네 배웠어! 왠지 말할 수 있어야 돼. 지금 선생님이 그럼 나 설명한 거 헛한 거야. 선생님 되게 속상해지지. 앞에 보지 말고 다 머릿속에 들었어 지금. 아까도 얘기했잖아. 적분을 제대로 했는지 확인하려면 뭘 하면 된다고?
다시.
미분을 하면 된다고. 이거 미분하면 얘 나와요?
아, 안 나와요.
무조건 안 나오죠.
네.
왜? 곱의 미분이니까. 그래서 누가 아까 곱이어서라고 얘기한 찬호가 그냥 짐작이긴 한데 그 말이 맞는 거긴 한데, 내가 적분을 했단 말이야. 이렇게 이게 맞는지 확인하려면 미분해보면 돼요. 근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x large fx 맞니?
네.
플러스 2분의 1 x제곱의 small fx가 나오죠?
네.
대안 이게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선생님이 외우는 걸 왜 싫어하냐면, 외우는 건 좋아. 근데 그게 의미를 알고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외워야 되는 건데 그냥 무작정 외우면 이상한 짓을 한다고. 아니면 또 제대로 안 생각하고. 그래서 얘가 문제야 지금. 곱하기는 무조건 우리가 좀 피해야 돼. 이게 1번부터 상당히 까다롭게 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의미 없이 그냥 아 이거 미분하면 되는 거야, 양변 미분하면 돼로 배운 애들은, 외운 애들은 오히려 고민을 안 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미분을 하니까.
둘이 같은 식이니까 미분해도 같은 식이지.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는 그냥 xfx로, 우리 xfx로 외우지 않았거든요.
X.
그쵸? 이해 가세요? 근데 외운 애들은 오히려 그냥 고민 없이 미분하니까 6x제곱 플러스 2x네.
X 2X 2X.
x 나눠서 나오거든.
아, 아, 네.
그래 안 그래? 근데 우리는 그렇게 무작정 외우지 않고 생각하고 공부했으니까 우리는 적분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쵸? 미분을 했었죠? 그러니까 얘를 좀 고쳐 쓰자. 다른 애로 뭐로? gx로 고쳐 쓰자.
네.
그러면 어려운 일이 아니게 됩니다.
네.
이해 가나?
네.
자, gx, xfx를 뭐라고 치환한 거야?
GX.
라고 치환한 거예요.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적분하면 여기가 large gx 플러스 c가 여기 c1이라고 할게요.
G X 1 C.
이거 다른 애니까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c.
네. C.
<clears throat> 같은 애라고 봐도 되긴 하겠구나. 적분상수니까. <clears throat> 이래놓고 양변 미분하면 small gx가 나오는 거지.
네.
그리고 저게 x fx가 6x제곱 플러스 2x니까 fx는 6x 플러스 2고 사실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x는 0이 아닌 거죠.
FX 6X X 6X. 다항함수가 아니잖아요. 끊겨 있는.
뭐가 끊겼어?
그러니까 저기 조건에서 다항함수 fx인데.
다항함수는 그냥 항들이 다항식으로 이루어진 함수.
아, 음,
알겠어? 우리가 연속할 때 봤잖아. 다항함수인데 그래 안 그래?
네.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 끊었지만, 그죠? 이거는 지금 뭐냐면 끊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모르는 거야.
어,
내가 모르는 거야. 이해가니? x가 무조건 0이 아닌 게 아니라 x가 0이 아닐 때만 이거인 걸 알고요.
네.
x가 0일 때는 모르는 거예요. 내가. 다항함수가 아닌 게 아닙니다.
음, 음,
이해 갔어요? 다항함수라고 했지? 그러면 f0은 얼마야? 2여야 되겠지. 다항함수니까.
음,
흐름 알겠니? 논리 알겠니? 다항함수래 식이 이렇게 왔어. 여기까지는 참이야 지금.
네.
맞아요? 근데 내가 x로 나눈다면 나누어서 나오는 식은 지금 x가 0이 아닐 때의 식인 거예요.
네.
이해가요? 그래서 fx는 식이 두 개야. 어떻게?
X
6x 플러스 2야. x가 0이 아닐 때는, 그리고 x가 0일 때는 사실 요 식에서 구할 수는 없는 건데 다항함수래. 연속이란 얘기잖아. 여기서도 연속이어야겠지. 그러면 x가 0일 때는 얼마겠어?
2열.
2가 되겠어? 그러면 그냥 안 자르고 써도 되는 거야.
네.
이 흐름으로 써야 되는 거야. 이거 되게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지금 사실 엄밀하게 다 쓰자면.
따라와요.
네.
알아듣겠어? 첫 번째 먼저 xfx는 적분을 못하기 때문에 다른 형태로 바꿨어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나서 치환하고 나서 다시 적분을 하고 맞니?
네.
그 다음에 원래식으로 돌아왔어요.
네.
그러면 사실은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온 겁니다.
네.
근데 x가 fx가 그러면 x equal 0에서 연속이란 말이죠. 사실 다항함수란 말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 미가라는 말을 대신해서 쓰는 경우가 많으니까.
네. 네.
자, 그러면 x가 0일 때는 2가 돼서 따라서 fx는 6x 플러스 2.
2가 돼요. 6x 플러스
이 순서로 써야지 정말 정확한 것 같아. 사실 내가 생각할 때. 근데 이제 그냥 적분이나 미분이나 선생님 뭐처럼 쓴다고 했죠? 툴처럼 쓴다고 그랬죠? 장비나 이런 기계 연필 쓰듯이. 이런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해버리긴 합니다, 여러분들이. 근데 사실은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2번도 마찬가지야. 얘를 뭐라고?
GX.
gx라고 치환해주는 거야. Integral
GX dx
가 x세제곱 마이너 4x제곱.
4x 제곱 4x 플러스 C
근데 처음에는 우리가 이걸 large gx 플러스는 x세제곱 지금 미분, 그러니까 머리 정신 바짝 차려야 돼.
플러스 C 4 아 x제곱
나는 왼쪽을 그냥 계산한 거야, 적분을.
네.
그리고 미분을 하면
GX는 3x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4.
가 나오고 그게 x 마이너 곱하기 fx는 x 마이 3x 불린 거야.
네. X X 3x 아
아, 마이구나. 이해 가냐?
네.
그래서 fx는 사실은 식이 두 개인 거예요.
네.
3x 마이예요. x가 2가 아닐 때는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 x가 2일 때는 모르는데 다항함수로 했으니까 2는 연속이어야 돼.
네.
2 넣으면 6, 4야.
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Fx는 3x 마이야. 지금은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세요. 나중에는 그냥 양변을 얘가 얘가 항등식이죠. 양변 미분해버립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미분을 해야 됩니다. 사실은. 알겠어요?
네.
이해 가세요? 이거는 풀어보고 가세요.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돼. 이렇게 쓰여야 돼. 이렇게 이 빨간색들도 쓰여야 돼. 한글로 많이. 인규 알아들었어?
네.